소금금님, 간호사 이민. 안녕하세요. 간호사 이민에 대해 문의드립니다. 2005년생 만 20세, 서울 4년제 간호학과 2학년 재학 중, 토익 750, 아직 학생이라 자산이 없고 나중에 임상 경력 쌓으면서 모을 계획입니다. 부족하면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독일에서 간호사로 일하다가 가능하면 의대까지 진학하는 게 목표입니다. 부모님이 한국에서 간호사 면허 따고 병원에서 경력 쌓고 이민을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바로 이민 준비 못하고 최소 5년 후부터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기회를 다 갉아먹는 거예요. 아쉽지만. 도저히 뭐 부모님이 재정적으로 지금 당장 나를 독일로 보내줄 수 없는 상황이다 하면 어쩔 수 없이 뭐 5년을 한국에서 보낸 다음에 갈 수밖에 없는데, 아직 만 20세에 더군다나 독일에서 의대 진학까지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 독일어 싸움이거든요. 독일어 싸움. 독일어를 C1, C2 레벨까지 끌어올려야 돼요. 그러면은 20살에 공부를 시작한 사람하고 25살에 독일어 공부를 시작한 사람하고 독일 현지에서 누가 더 독일어를 빨리 습득할 것이냐. 이건 너무 뻔하거든요. 만 20세에 독일어 공부 시작한 사람이 훨씬 유리해요. 그러면 만 20세에 시작한 사람과 만 15세에 시작한 사람, 만 10세에 시작한 사람, 만 5세에 독일 유치원부터 다닌 사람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만 5세부터 유치원부터 독일에서 다닌 아이들이 당연히 독일어 원어민이 되죠. 오히려 독일 현지 아이들보다 독일어를 더 잘하죠. 아비투어 보면 독일어 점수가 더 잘 나오고 다른 과목들도 점수가 더 잘 나오고 실제로 그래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물론 룩셈부르크는 독일어 비중이 독일 본토보다는 조금 낮기는 하지만 저희 아이들이 다니는 국제학교에서 독일어 제일 잘해요. <laughs> 저희 아이들은 독일에서 공부를 하다가 룩셈부르크로 넘어왔기 때문에 제일 독일어 상급반에 다닌다고요. 대신에 이제 불어가 조금 처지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현지 아이들보다 독일어를 잘해요. 왜냐면 룩셈부르크는 초등학교 때 독일어로 수업하거든요. 그런데도 그 아이들보다 저희 아이들이 독일어를 더 잘해요. 아무튼 궁금한 점, 독일어를 한국에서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고 가는 게 나은지 아니면 독일 가서 처음부터 배우는 게 나은지 궁금합니다. 의료 직종이라면은 한국에서 독일어를 공부하고 가는 게 좋아요. A1, A2, 최대 B1까지는 독일어를 한국에서 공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시험상으로는 실제 독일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B1이 되느냐? 그거는 아닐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어 B1까지 점수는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독일어 기초는 닦고 갈 수 있다는 거죠. 뭐 der des dem den, 뭐 die der der die 뭐 이거는 외우고 간다는 얘기죠.
이민 가신 분들 중에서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신지 궁금합니다. 적응을 못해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멘탈이 약하거나 뭐 안타깝지만 뭐 능력이 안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외국 생활이 힘든 분들도 있어요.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뭐 강한 정신이죠. 뭐 하면 된다라는 어떤 군인 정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분들은 사실 외국 생활이 특별하게 힘들 게 없어요. 이민 생활이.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민 생활을 처음 시작한 게 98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전 군대 제대하고 처음 호주 시드니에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두려울 것도 없고 어려울 것도 없고 힘들 것도 없고 그랬어요. 여성분이라서 이게 잘 또 이해가 안 될 수는 있는데 한번 주변에 남자친구나 뭐 오빠나 남동생이 있으면 한번 물어보세요. 군대에서는 내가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을 수도 없어요. 그리고 잠을 연속으로 못 자요, 밤에. 야간 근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짬이 안 되면은 새벽 2시, 3시 근무 이런 거 꼭 걸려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아까 간호사 뭐 3교대 얘기 나왔잖아요. 차라리 3교대는 나아요. 한창 자고 있는데 꿀잠 자야 되는데 새벽 2시, 3시에 깨워요, 누가. 근무 나가라고. 그럼 1시간, 그게 또 여름 근무는 그나마 나은데 어디 밤 근무, 겨울 근무에 막 사흘에는 추위에 밤 근무 한 2시, 3시에 밤 근무 쓰고 한 3시에 또 들어와가지고 옷 갈아입고 침낭 모포 속에 들어가서 자려고 하면은 그래도 그때는 잠이 잘 오기는 하더라고요. 그거를 한 2년, 지금은 많이 줄었죠. 18개월로. 옛날엔 그걸 2년 넘게 했단 말이에요, 다들. 그걸 하다가 저는 호주 이민을 가서 그런지 그냥 꿀이었어요. <laughs> 호주 시드니에 뭐 정말 바닷가도 아름답고 뭐 음식도 뭐 식자재도 너무 저렴하고 맛있고 내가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먹을 수 있고 자고 싶을 때 언제든지 잘 수 있고 놀고 싶을 때 내 맘대로 놀고 바닷가 가고 싶을 때 가고 그런 이민 생활을 해서 그런지 저는 뭐 이민 생활이 어렵다라는 분들 보면은 잘 이해는 못해요. 제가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이민을 간다고 하면 저만 가야 해서 부모님이 걱정하시는데 치안이 괜찮은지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독일이 됐든 호주가 됐든 미국이 됐든 당연히 우범지역, 위험한 동네, 위험한 시간이 존재해요. 해 떨어지면 웬만하면은 번화가 외에는 안 가는 게 좋아요. 한국도 그건 마찬가지예요. 사실 한국도 우범지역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대개 다 인적이 끊겼는데 어디 용산역, 서울역, 청량리역 근처 안 가는 게 좋거든요. 어떤 또라이들하고 마주칠지 모르기 때문에. 한국도 보면은 지금도 사회, 그 신문의 사회면 이런 거 한번 찾아보시면은 거의 매일 엽기적인 살인사건, 묻지마 범죄, 그게 끊임없이 일어난다고요. 그게 이제 막 언론에 크게 대서특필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조그맣게 어디 구석에 그냥 나오고 아무도 관심 안 갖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 뭐 그것이 알고 싶다 뭐 이런 데라도 한번 나오는 사건들도 있지만 그런 언론의 조명을 전혀 못 받는 엽기 사건 뭐 무궁무진해요. 한국도 사실은. 그러니까는 한국에서 조심하듯 해외에서도 조심한다라고 하면은 치안에 그렇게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국 간호사 면허 전환할 때 임상 경력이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수술실이나 응급실 같은 특수부서에서 경력을 쌓으면 더 이득이 있나요? 임상 경력이 아예 없는 것보단 당연히 유리하죠. 왜냐면 거기서도 뭐 여러 가지 심사들을 다 하거든요. 그리고 수술실이나 응급실 같은 특수부서 경력도 추가적인 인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 상황에서 독일로 가서 독일에서 학교를 다니고 간호사 면허를 취득하는 것과 한국 면허를 전환하는 것 중에서 뭐가 더 효율적인지 궁금합니다. 지금 2학년밖에 안 다녔거든요. 앞으로 2, 3년, 3, 4년 더 다녀야 되거든요. 경력도 더 쌓아야 되고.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지원해줄 여유가 된다면은 이거 한국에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독일 가서 독일어 공부부터 시작을 하는 게 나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만 20세에 독일어 공부 시작하는 것과 만 25세에 시작하는 것과 만 30세에 시작하는 거는 다 큰 차이가 있어요. 만 20세면은 물론 만 15세, 만 10세에 독일어 공부 시작한 사람보다는 불리하지만 여전히 독일어 C1, C2까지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처음에 독일 갈 때 돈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주거비, 어학원 포함. 최소 2,500만 원, 3천만 원 이 정도는 쓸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학원하고 생활비 포함해서. 이런 거 생활비는 항상 여기를 참고해 보세요. 눈베오라는 사이트가 이 생활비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게 가장 현실적이에요. 그럼 독일 같은 경우에 이제 월세를 포함한 가장 비싼 도시 뮌헨. 하지만 가장 저렴한 도시 하면은 뭐 에를랑겐, 이것도 바이에른에 있는 도시거든요. 뭐 아헨, 만하임 이런 도시들도 있는데 싱글이라면은, 특히 싱글이라면은 비싸도 뮌헨 같은 데를 가는 걸 저는 조금 더 권해드려요. 왜냐면은 이게 월세가 비싼 거예요. 나머지는 거의 비슷해요. 생활비가. 큰 차이가 없어요. 월세가 비싼 건데 나는 집을 한 채를 다 얻는 게 아니잖아요. 집을 한 채를 다 얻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지금 집을 한 채를 통째로 이렇게 outside one bedroom 아파트를 얻으면은 1155유로가 나온다. 이렇게 이걸 계산을 바탕으로 한 거거든요. 근데 쉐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무슨 뭐 미드 프렌즈에서 보면 친구들하고 아파트 하나 빌려가지고 2명, 3명 같이 산단 말이에요. 독일도 마찬가지예요. 그 병원 근처라던가 그 대학교 근처에는 이런 쉐어 룸들이 있어요. 그런데 방에 들어가면은 이거보다는 저렴하게 방을 얻을 수 있다고요. 1155유로보다는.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거 제가 말씀드려볼까요? 독일에서는 Ausbildung, 간호사 Ausbildung 하는 경우에는, 이거 제가 빨리 찾을 수 있나 모르겠는데, 그 독일 간호사 Ausbildung을 제공해주는 병원에서 기숙사를 통상 저렴하게 제공해줘요. 이게 지금 얼른 찾아지는지 모르겠는데, 동네마다 그 병원마다 간호사 Ausbildung 코스마다 제공해주는 기숙사가 다 다르기는 한데, 제가 알기로 제가 아는 분은 100유로? 월세 100유로의 간호사 그 기숙사 그러니까 간호사 Ausbildung에서 제공해주는 기숙사에 들어가서 공부하는 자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숙사 엄청 크다고요. 지금 이거 전체 방이 다 안 비춰져서 그런데 굉장히 커요.
이분은 지금 좀 비싸게 280유로짜리 간호사 전용 기숙사에 머물고 있는 뭐 이런 내용을 그 동영상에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거 한번 참고해 보세요. 독일의 뭐 간호사, 트럭 운전사 뭐 이런 걸로 취업 오신 외국인들 뭐 이런 거를 보여주는 동영상이거든요. 이 블로그를 한번 꼭 보세요. 전체 풀 버전을 제가 안 올려놨나? 아, 여기 있네요. 풀 버전 여기 있는데 이런 걸 한번 보세요. 280유로 낸다고. 비싸게 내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저분은. 제가 아는 분의 따님은 100유로 낸다고 그래요. 100유로. 한 달에. 물론 어학원 다닐 때는 그 혜택이 없는데 어학을 빨리 달성을 하고 간호사 Ausbildung을 시작하자마자 기숙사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게 월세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아까 많이 내봐야 뭐 280유로라는 얘기예요. 아, 100만 원이 아니라 <laughs> 100유로에서 200유로, 비싸야 300유로 월세. 그러면 생활비가 기가 막히게 줄어들잖아요. 만약에 뮌헨에서 한 300유로에 살 수 있었다. 방 하나에. 그러면은 아까 생활비 이게 확 줄어든단 말이에요. Single person. 요 1000유로면은 산다라고 뮌헨에서 생활비는 어차피 1000유로밖에 안 돼요. 여기에 월세가 붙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300유로야. 그러면 한 달에 1300유로로 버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오히려 한국에서 대학 다니는 것보다 더 싸게 먹히고 내 실제 실력, 독일 간호사 자격, 뭐 의대 진학하기 위한 독일어 공부 능력, 혹시라도 의대 진학 못했다? 그러면 전문 간호사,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냥 전문 간호사만 해도 웬만한 의대 연봉, 의사 연봉이다. 응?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눔베오라는 사이트가 생활비는 제일 잘 분석을 해줘요. 요 통계 자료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소금금님, 이런 좋은 젊은 나이, 어린 나이에 사실은 뭐 지나간 얘기 해봐야 소용이 없지만 사실 이분이 한 2, 3년 전에 조금 더 일찍 시도를 했었으면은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는데 이거 또 짚어드릴게요. 만 17세 미성년 자녀. 그러면 이미 독일 영주권 받고 생활비까지 보조 받으면서 Ausbildung 다녔을지도 몰라요. 이런 내용 꼭 한번 읽어보세요. 아직 미성년 자녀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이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신다면 만 17세 자녀에게 독일 영주권 거저 줍줍 해주기 독일이민 꿀팁이라는 요 블로그 글을 꼭 읽어보세요.
이 여성분이 지금 만 20세가 되지 않고 2008년생만 됐더라도 지금 영주권, 독일 영주권 거저 쉽게 받았어요. 저희 첫째가 2008년생이거든요. 내년에 저희 첫째 룩셈부르크 시민권 신청할 수 있거든요. 둘째도 마찬가지, 셋째도 마찬가지, 뭐 1, 2년 차이로 다 신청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응? 왜? 미성년자일 때 부모를 따라서 독일 혹은 룩셈부르크에 최초 입국을 했기 때문에, 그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영주권 시민권을 쉽게 받아요. 그러면은 간호사 Ausbildung도 같은 Ausbildung 중에서도 다 있다고요. 이게 Ausbildung도 무슨 뭐 베를린 샤리테 종합병원, 어디 하이델베르크 대학 종합병원, 아니면 뭐 튀빙겐 의대, 뭐 프라이부르크 의대 종합병원, 이런 레벨이 있는 name value가 있는 종합병원에서 진행을 하는 간호사 Ausbildung도 있고, 뭐 조금 뭐 어디 뭐 까리타스 뭐 이런, 그냥 실제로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예가 있어요. 무슨 뭐 종교재단에서 운영하는 노인 요양병원, 요양병원에서 운영하는 간호사 Ausbildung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한국에서도 야, 어디 저기 시골에 있는 요양병원하고 삼성 저기 강남에 있는 삼성병원, 뭐 영동 세브란스 병원 하고 레벨 차이가 있잖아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응? 그럼 삼성병원에서 근무를 시작하는 게 연봉이라던가 대우라던가 배우는 게 많겠어요? 저기 어디 뭐 충북 음성에 있는 무슨 노인요양병원 이런 데서 간호사 실습을 하는 게 배우는 게 많겠어요? 죄송해요. 혹시 또 충북 음성분이 또 여기 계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더 빨리 잡으려면은 독일 영주권, 시민권이 있는 사람한테 우선권이 돌아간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어떤 제가 아는 분의 뭐 따님은 이미 독일 영주권, 시민권을 해결한 경우거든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유명한, 이름만 대면 아는 독일의 유명한 종합병원에서 간호사 Ausbildung하고 기숙사 비용 100유로 내고, 그거 아마 이미 지금 끝냈을 때쯤은 지금 아마 요번에 끝날 것 같은데, 그거 끝나고 의대 가려고 그분이야말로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분 막 어디 시장상도 받고 막 그랬다고요. 고등학교 때. 성적이 좋아서. Gymnasium은 아니고 Realschule, 뭐 Hauptschule 이런 데서 시장상 받고 그랬다고요. 졸업할 때. 그러니까 1등상 한 거예요. 1등상. 그러니 그 실력으로 간호사 Ausbildung 성적 잘 나오고 경력 쌓고 독일어도 원어민급에 가깝고 의대 지원하면은 뭐 한국으로 치면 막 정원의 특례 입학 뭐 이런 게 가능해진단 말이에요.
그거는 의대 쉽게 진학하는 거죠. 물론 소금금님은 그 기회를 아쉽지만 한 번 놓쳤어요. 그래서 조금 더 어렵고 힘든 길로 가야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아직 10대의 자녀를 키우는 분들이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고 있으면은 그런 기가 막힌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꼭 놓치지 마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소금금님도 더 이상 내 기회를 잃기 싫다면은 한국에서 쓸데없이 시간, 비용, 노력 낭비하지 마시고 최대한 독일로 일찍 가서 독일어 공부부터 시작하고 간호사 Ausbildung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유리할 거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